안녕하세요. 다이어트 저장소입니다. 오늘은 이것만 먹으면 내장 지방이 빠진다고 합니다. 영국의 일간지 데일리 익스프레스에서 보도한 내용이고요. 그럼 지금부터 내용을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먹기만 해도 뱃살이 빠지는 음식은 바로 자몽입니다. 내장 지방 빼는 법, 자몽의 뱃살 태우기를 돕는 수용성 식이섬유 함유라는 보도자료를 보면 식사 전에 자몽 반 개나 자몽 주스 한 잔을 먹으면 체중 감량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식사 전에 자몽 반 개나 자몽 주스 한 잔을 섭취하면 금방 포만감이 생겨 식사할 때 열량을 적게 섭취하고 잠재적으로 체중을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몽에는 물과 수용성 식이섬유가 들어있는데 이들 물질이 허기를 억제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한 자몽을 섭취하면 혈중 인슐린 농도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습니다. 지방 저장 호르몬으로 통하는 인슐린은 몸에 저장 지방을 증가시키고 지방산화를 억제하며 비만을 촉진시킵니다. 자몽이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2015년 식품영양연구에 발표된 자료를 보면 자몽을 더 많이 먹은 사람이 먹지 않은 사람보다 체중이 더 낮았고 허리둘레가 더 짧았다고 합니다. 연구진은 자몽을 먹은 사람이 식이섬유를 포함한 더 많은 필수 영양소를 섭취해 체중 감량에 도움을 받은 것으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2006년 영양과 신진대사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자몽 주스의 풍부한 비타민C가 지방 연소를 돕는 것으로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2010년 미국 영양대학 저널에 게재된 5년 추적 연구에선 100% 자몽 주스를 마신 사람이 더 날씬하고 비만이나 뱃살로 고민할 가능성이 더 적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이토록 많은 자몽, 오늘부터 반 개 혹은 자몽 주스 한 잔을 마셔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 다이어트 저장소였습니다.